여러분 안녕하세요. 옥이네티비입니다. 성생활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욕구이고요, 본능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은근히 남들은 어떤 비결로 어떻게 사랑을, 잠자리를 잘 나누고 있나 궁금해하는 것 또한 사람들의 심리라고 생각할 수 있을 텐데요. 근데 남녀가 사랑을 나누는 데 있어서 그 좋은 성관계가 있다면 그거는 비밀이라고 말할 수 없다라고 단호하게 말하고 있는 팔십 대의 성 전문가가 있다고 합니다. 미국의 성심리학 교수인 윌리엄 야버 박사라고 하는 사람이요, 씨엔엔과 인터뷰에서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좋은 관계를 나누는 사람들이 있다. 그러면 그건 비밀이 아니고 우리는 이렇게 좋게 나눈다 하고 사람들과 공유하는 것도 좋고, 게다가 더 좋은 건 침대 위에서 사랑을 나눌 때 상대에게 어떻게 해주는 게 좋아 라고 물어보고 사랑을 나눌 때 가장 좋은 효과를 나타내면서 서로가 만족할 수 있다라고 충고를 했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야버 박사의 이야기를 시작으로요, 좋은 잠자리에 관한 연구를 시작하는 여러 과학자들이 많이 늘어났다 하는 이야기를 미국의 뉴욕 포스트지에 실렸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미국에 있는 미주리 주립대 대학교 연구진이요, 그 경험이 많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평균 이상의 멋진 잠자리는 어떻게 즐겼을 때 그런 좋은 결과가 나옵니까? 하는 질문을 던졌고요. 그 사람들의 대답을 바탕으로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는 평균 이상의 멋진 잠자리가 나옵니다 라고 하는 설문조사 결과를 발표했다고 하는데, 오늘은 그 조사 결과를 발표로 어떤 잠자리를 나눌 때 일상적인 평균 이상의 잠자리의 결과를 맞이했었을까 하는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리기 전에 옥이네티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영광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미주리 주립대에서요, 어떤 결과로 어떻게 되었을 때 평균 이상으로 멋진 잠자리였다라고 사람들이 대답했는가 하는 그러한 연구 결과 발표를 했었는데요. 세 가지 중에 첫 번째는요, 절정을 느낀 잠자리라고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설문조사에 대답을 했던 많은 사람들이요, 절정을 느꼈을 때 와, 평균 이상으로 너무 좋은 잠자리였어 라고 그렇게 느꼈다고 하는데요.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느끼는 그 절정, 그 순간만을 집중하고 몰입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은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본인이 느끼는 것만 집중하지 않고 서로 상호 간에 상대방도 느낄 수 있는가라는 거를 주고받으면서 상대도 절정을 느끼고 본인도 느끼고 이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렇게 대답했었다고 합니다. 게다가요, 더 중요한 거는 여성들의 대답이었는데요. 여성들은 기왕이면 다 엉치말하고 한 번만 느끼는 것보다는 여러 번 느꼈을 때 더 짜릿하고 더 최고의 잠자리다라는 느낌이 오더라 라고 대답을 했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모여서 집중적으로 그 질문을 하고 대답했던 사람들이 칠십팔 명이었는데요. 그 중에 이십 명은요, 관계할 때마다 절정을 전혀 느끼지 못했다라고 답했는데, 절정을 느끼지 못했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그냥 괜찮은 잠자리였어 라고 대답하는 사람들도 있었다라고 합니다. 절정을 느끼지 못했을 때 괜찮다라고 말을 했지만 그래도 기왕이면 절정을 느끼는 잠자리가 훨씬 더 멋지고 평균 이상의 행복한 잠자리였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게다가 한 번이 아니고 여러 번의 절정의 순간을 느끼면 여성들은 정말로 최고의 멋진 잠자리였다라고 표현을 했었다라고 합니다. 다음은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요, 서로 간의 감정적 연결을 너무나 중요하게 생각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연구진들의 말에 의하면은요, 다소 모호하긴 하지만 대부분의 참가자들은 서로 감정적으로 연결이 잘 되어 있을 때 더 많이 만족했고 만족도도 높았다라고 참가자들이 이야기했었다고 하는데요. 특히 여성들 같은 경우는요, 정신적인 연결이 잘 되었을 때 육체적 반응도 훨씬 더 빠르게 오고 훨씬 그 느낌이 좋았다라고 생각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보통 이런 말들 있지 않습니까? 여성들의 성감대는 머리끝서부터 발끝까지 모두 분포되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여성들의 성감대는 바로 이 뇌에서 있다라고 하는 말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저도 가끔씩 이렇게 말씀드리곤 하는데요. 여성들 같은 경우는 서로 신뢰와 존중이 바탕이 되었을 때 모든 것을 내려놓고 상대에게 집중을 하면서 더 만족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성들이 가장 최고고 그리고 가장 첫 번째 성감대는 바로 뇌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네, 이렇게 상대가 나를 좋아하고 있고 또 우리는 하나가 됐고 어, 뭔가 이렇게 친밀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그 느낌이 들을 때 그때 여성들은 정말 짠하고 어느 순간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쫙 전율이 느껴지기도 하고요. 이러면서 좋은 느낌이 더 빠르게 올 수 있는 건데요. 그러면서 아무 생각도 하지 않으면서 오직 그 순간 그 행복과 쾌락, 그것만을 위해서 몰입하면서 푹 빠져서 절정에 빨리 도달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요, 감정적 연결과 속궁합이 잘 맞을 때라고 이야기합니다. 정말 좋은 잠자리는 어떤 것일까 라고 물어본다면 그건 진짜 정의 내리기가 너무 어렵다라고 연구진들은 대답을 했는데요. 왜냐하면 사람마다 본인이 추구하는 게 다르고 사람마다 경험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딱 잘라 어떤 거다라고 한마디로 말할 수는 없지만 대체적으로 서로의 감정적인 연결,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두 사람의 친밀도와 그 육체적인 결합에 있어서 속궁합이 딱 맞아 떨어질 때 요 순간, 요때가 정말 기본 이상으로 높은 만족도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잠자리였다라고 대체적으로 이야기를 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미주리 주립대에서 연구한 음, 기본 이상의 멋진 잠자리는 어떤 것들일까, 어떤 게 가장 최고의 멋진 잠자리였을까라고 말한 세 가지 요소가 결국은 열정을 반드시 느껴야 되고요. 또 한 가지는 두 사람의 감정적인 그 고리가 잘 연결돼야 되고, 그리고 세 번째는 감정과 속궁합이 찰떡궁합처럼 딱 떨어져 맞아졌을 때, 요때가 최고의 높은 잠자리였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말씀 제가 곁들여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요. 뭐냐 하면 잠자리에서 갑자기 친밀도를 막 쌓으려고 하면 예, 하고 싶은 마음이 멀찌감치 도망가 버립니다. 평상시에 친밀도를 자꾸 자주자주 쌓아두시면서 일상적인 생활에서 둘이 가까운 사이가 되어야만 잠자리에서도 찰떡궁합처럼 속궁합이 짝 맞아 떨어지면서 최고의 기본 이상의 높은 만족한 잠자리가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가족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